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서울경제신문 뉴욕 특파원 김영필입니다. 오늘도 따끈따끈한 소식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증시는 전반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아무래도 연방정부 부채한도 협상, 그게 이제 하원을 통과했으니까 크게 문제가 없을 것이다. 잘 끝났다. 이런 판단이 하나 있을 거고요. 어제 필립 제퍼슨이죠. 연준 이사가 결과적으로 스킵으로 정리를 했다는 거, 이 부분 제퍼슨이 부의장 지명자이기 때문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요인들 때문에 오늘 증시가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3분 월스트리트는 이렇게 한번 꾸며보려고 합니다. 제목은 좀 이렇게 잡았습니다. 나스닥과 S&P가 작년 8월 이후에 최고다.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 좀 어쨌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퍼슨 발언, 제퍼슨의 스킵으로 가닥을 잡은 발언 때문에 내일이죠. 미국 시간은 내일인데 고용보고서 어느 정도 강하게 나와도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한 그런 두려움과 쇼크 이런 거는 덜할 수 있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거는 오늘 이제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방준비은행 총재가 전미실물경제협회 오늘 뭐 대담이 있었거든요. 제가 이제 다는 안 봤고 중간중간 봤는데 그런 내용들, 그리고 어제 이제 스킵을 지지하는 발언을 했었는데 오늘도 비슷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런 내용들이고요. 자, 오늘 이제 증시 먼저 한번 보시죠. 조금 이제 화면이 작으실 것 같은데 좀 키워보겠습니다. 자, 보시죠. 오늘 이제 다우지수 0.47% 상승했고요. S&P 500 0.99%, 나스닥 1.28% 상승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뭐 인상 요인은 앞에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개미 투자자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투심이 조금 나아지고 있다는 점, 그런 것들이 또 더해지고 있겠습니다. 이제 S&P 500 맥을 보시면요. 오늘 전반적으로 다 좋았습니다. 파란색이 초록색이죠. 초록색이 훨씬 많았죠. 애플 한 1.6% 올랐고요. 테슬라 1.7%, 아마존 1.8%, 메타 2.9%, 엔비디아 5.12% 많이 올랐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1.28% 상승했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방송과 기사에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 부채한도 협상 리스크는 이제 사실상은 사라졌다. 그 다음은 뭐냐? 바로 연준 그리고 금리 부분이다.
이제 6월 FOMC가 2주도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사실 이쪽이 더 사람들의 관심이 확 쏠리는 거죠. 오늘 이제 노동지표가 몇 가지 나왔었죠. 노동시장 여전히 견고하다. 그런 점이 입증이 됐습니다. 뒤에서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유럽중앙은행 ECB가 아무래도 6월에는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겠다. 금리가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으니까. 하지만 그 뒤로는 조금 연준처럼 잠깐 쉬어갈 수 있지 않겠냐. 왜냐? 물가 상승률이 생각보다 조금 더 떨어지고 있다. 뭐 그런 겁니다. 어쨌든 ECB도 연준처럼 더 올려야 되면 나중에 더 올릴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같이 염두에 두시면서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경제지표로는 이제 노동지표들이 좀 있었어요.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다음에 ADP 민간고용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 두 가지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지난주죠. 전주보다 2,000건 증가한 23만 2천 건으로 나왔다. 하지만 여전히 월가 전망은 밑돌았다. 보시죠. 추세선으로 보시면 약간 오르고 있다가 그 이후로 계속 왔다 갔다 하죠. 그게 이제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습니다만 이제 매사추세츠주의 거짓 수급 신청 이런 것들이 있었고 딴 주에서도 뭐 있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근데 사실 거짓 수급 신청이 많다는 얘기는 실제로는 더 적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노동시장은 더 강할 수 있다는 부분을 보여주는 거고요. 어쨌든 지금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조금 높아졌지만 여전히 크게 높지는 않다. 상대적으로 조금 높아지긴 했습니다만 그런 부분. 그리고 계속 청구 건수 여전히 전망치를 밑돈다. 이게 뭐 그레이 크리스마스라고 이제 뭐 노동 쪽 뭐 이런 거 뭐 좀 이렇게 자료 내고 그런 업체인데 올 들어 감원 규모가 굉장히 발표가 많았다. 근데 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조금 늘어나다 말고 하느냐? 특히 이제 최소 2주 이상 가는 계속 청구 건수는 왜 이러느냐? 결국은 그런 해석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해석이냐? 감원 당하고 해고 당하더라도 바로 일자리를 구할 수 있다. 한번 설명드렸죠. 그래서 계속 청구 건수가 크게 늘지 않는다. 결국 이 그림밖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장선에서 오늘 이제 민간고용, 사실 이 ADP 민간고용은 조금 이제 감안해서 보셔야 돼요. 사실 예전에는 ADP 민간고용이 항상 고용보고서보다 먼저 나오고 아무래도 이제 고용 전체 중에 민간이 차지하는 비중이 제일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민간고용을 보면 고용보고서의 흐름을 좀 잘 알 수 있겠다 그런 평가가 많았었는데 거의 잘 맞지 않습니다. 좀 이렇게 어떨 때는 이제 트렌드가 반대로 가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신뢰도는 좀 상당히 떨어진 편입니다. 그럼에도 어쨌든 참고 삼아 한번 내용을 뜯어보면 블룸버그 전망치가 17만 개, 다우존스가 18만 개였는데요. 실제로는 27만 8천 개 나왔습니다. 10만 개 이상, 10만 개가량 더 나온 거예요. 엄청나게 많이 나온 거죠. 좀 이렇게 편차도 좀 크고요. 조금 뭐 하여튼 뭐 그렇긴 한데 어쨌든 참고서 한번 더 보시면 어쨌든 민간고용 자료를 보면 5월 고용보고서도 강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가능하죠. 기본적으로. 이 전반적인 트렌드를 한번 보시죠. 쭉 증가하다가 코로나 때 급감했었죠. 그 이후로 계속 우상향 중입니다. 계속 우상향 중이에요. 그러니까 고용시장이 견고하구나 그런 생각은 기본적으로는 가능합니다. 즉 ADP 자료가 뭐 그렇게 신뢰도가 높다고는 보여지지 않지만 오늘 나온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리고 ADP 민간고용 같이 보면 어느 정도 노동시장의 견고함은 앞에서 나왔던 구인 건수와 더불어서 충분히 입증이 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ADP 민간고용의 이제 부분별로 한번 보실게요. 이게 서비스 부분이거든요. 뭐 이제 운송 뭐 이런 부분들 32,000개 정보 15,000개 줄었고 금융 쪽에 좀 줄어든 게 나타났어요. 35,000개. 그리고 뭐 이제 교육 뭐 헬스 서비스 좀 줄었는데 여러분 이거 보시죠. 레저와 접객 20만 8천 개가 늘어났습니다. 이제 뭐 당연히 그 보는 집계처 그리고 자료마다 조금씩 다 다르긴 하죠. 하지만 어쨌든 5월 민간 고용으로 보면 레저와 접객 서비스의 뭐 가장 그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가장 많이 저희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서비스 레저와 접객 20만 8천 개 엄청나게 늘고 있다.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어쨌든 실업수당 청구 건수 민간 고용 보면 고용이 좀 강하긴 하구나. 여전히 좀 강하다. 좀 고민이네. 이런 생각이 들고 하지만 고용에 있어서 가장 핵심, 가장 중요한 보고서는 결국 Non-Farm Payroll 고용보고서입니다. 이제 미국 시간으로 내일 나오죠. 내일 오전 8시 30분, 한국 시간으로는 날이 바뀌었으니까 오늘 밤 9시 30분이 될 텐데 고용보고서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이제 블룸버그 단말기를 조회해보니까 5월 비농업 일자리가 19만 5천 개 증가. 전달보다는 줄지만 실업률 뭐 이런 거 보면 뭐 여전히 상당히 강하다. 이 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3.5%. 요건 변하지 않았어요. 19만 5천 개도 크게 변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아침에 CNBC에서 이렇게 이런 평가를 좀 내리더라고요. 자신들이 이제 뭐 이제 그 high frequency data, 그러니까 데이터를 뭐 자주 굉장히 자주 내놓는 그런 업체 이제 UKG라고 소프트웨어 업체인데 거기 자료를 좀 받아서 분석을 해보니까 5월 노동시장 강세가 모든 분야에 걸쳐 나타났다. 노동시장 기조는 극도로 타이트하다. 둔화 조짐이 거의 안 나타나고 있다. 물론 이제 계속 말씀드렸지만 UKG도 나름대로 보는 게 있고 하기 때문에 뭐 좀 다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제 큰 흐름을 보면 5월 고용이 참 상당히 좀 강할 수도 있겠구나. 뭐 예상치보다 크게 높지는 않더라도 물론 높을 가능성이 그동안 보면 작년 1월 이후로 예상치보다 고용이 더 강했었을 때가 훨씬 많습니다. 거의 뭐 대부분이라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번 달에도 이런저런 분위기를 조금 보고 하니까 약한 것보다는 강하게 아니면 뭐 어쨌든 예상치 이상으로 나올 가능성이 더 높지 않느냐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 월가에서. 그런 거죠. 어쨌든 그래서 이번에는 그 지금 어쨌든 최근에는 가장 또 그 이슈가 또 인플레 중에 하나니까 인플레니까 인플레 부분 고용보고서에서 고용도 고용이지만 어쨌든 시간당 평균 임금 전망치 이것도 같이 좀 잘 보셔야 되겠다. 지금 예상치는 0.3%, 4.4%인데 어떻게 나올지 이것도 잘 보셔야 되겠다. 그럼 이제 이런 생각이 가능하죠. 고용이 생각보다 계속 나오는 자료가 계속 강하고 5월 고용도 뭐 어느 정도 견고하게 나오면 금리 압력이 다시 높아지나? 이런 걱정, 고민 좀 하실 수 있죠. 근데 이제 필립 제퍼슨이 어제 이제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크게 내일 조금 이제 고용이 강하게 나오더라도 웬만해서는 영향이 없다. CPI가 남아있긴 한데 어쨌든 고용 가지고는 크게 영향이 좀 덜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제퍼슨이 어제 정리를 싹 해놨죠. 사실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그 이번 주 미국 시간 이번 주 토요일부터는 블랙아웃 기간입니다. 블랙아웃 기간이에요. 연준 인사들 말을 못해요. 그런데 수요일이죠. 수요일인 31일에 5월 31일에 제퍼슨이 정리를 이렇게 한 거죠. 스킵 쪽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 얘기는 그 사이에 당분간 뭐가 나오더라도 스킵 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스킵 쪽으로 간다. 만약에 5월 CPI가 나와서 정말 피치 못하게 무슨 뭐 바꿔야 되는 상황이 나타난다. 그러면 예전처럼 블랙아웃 기간이니까 월스트리트저널이든지 뭐 다른 매체를 통해서든지 긴급하게 뭐 연준이 생각이 바뀌고 있다는 식으로 기사가 나올 수는 있겠죠. 근데 그런 게 없다면 지금으로서는 어쨌든 스킵 쪽으로 제퍼슨이 방향을 잡아놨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게 낫겠다. 그래서 그 결과 어쨌든 고용보고서상에 약간 충격을 조금 덜 할 수는 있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물론 내일 숫자를 봐야죠. 실제로 보시면 오늘 이제 CME FedWatch를 보시면 비슷합니다. 78%까지 나와요. 동결 확률이. 어쨌든 보면 고용이 강하다는 건 계속 증거가 누적되고 있는 거잖아요. 누적되고 있는데 제퍼슨이 어쨌든 방향을 가닥을 잡았고 방향을 약간 틀어놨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어쨌든 고용자료 같은 걸로서는 조금 타격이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6월에 동결하고 이후에 스킵으로 간다. 이런 예상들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결과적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결국 연준은 연준 의장과 부의장, 뉴욕 연은 총재 이 세 명, 이 핵심 지도부, 이 사람들 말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느냐. 똑같은 한 표가 아니라 의장, 부의장, 뉴욕 연은 총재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세 명의 사실 의견은 비슷할 때가 많아요. 당연히 그렇겠죠. 당연히 비슷할 테고 어쨌든 이 세 명이 가장 중요하다. 때로는 불러드나 이런 사람들이 분위기를 잡기도 하죠. 분위기를 잡고 연준 이사들도 나와서 핵심적인 얘기를 많이 하지만 어쨌든 최종 순간에 갔을 때, 최후의 순간에 갔을 때는 의장과 부의장, 뉴욕 연은 총재 이 트로이카의 말을 잘 봐야 되겠다. 그 얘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지역 연은 총재들 말을 안 중요하다는 얘기가 전혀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얘기를 해야 분위기를 알 수 있거든요. 분위기도 알 수 있고 내부적으로 지금 어떤 얘기들이 오고 가는지, 그리고 이 사람들이 대세를 이룰 수도 있거든요. 대세를 이루게 되면 어쨌든 지도부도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같이 좀 항상 봐야 되는데 패트릭 하커가 이제 어제 스킵 지지 발언에 이어서 오늘도 6월에는 좀 쉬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우리가 일시적으로 멈춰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거 보시죠. 연준은 금리 인상을 일단은 중단을 할 필요는 있다. 최소한 6월에는. 하커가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물론 하커도 스킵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 뒤로는 올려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디스인플레이션, 즉 물가 상승률이 계속 둔화하고 있지만 실망스러울 정도로 느리다. 이건 모든 사람이 동의하는 거죠. 너무 느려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좀 상황을 보면서 데이터를 보겠다. 그렇지만 이제 경제 전망이 불확실하다 이런 요인 전제 조건이 달려 있죠. 경제 전망이 좀 불확실하기 때문에, 상황을 들어온 데이터를 좀 더 보고 은행들 긴축이 어떻게 되는지 시간 갖고 조금 더 보고 그렇게 해서 얼마를 더 올릴지 상황을 보겠다 그런 겁니다. 하나 더 추가로 볼게요. 오늘 불러드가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 홈페이지에 자신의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이거 하나 보시죠. 그 이제 핵심 내용은 이겁니다. 그 홈페이지를 같이 한번 보실까요?
짐 불러드가 자기 이름으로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통화정책이 충분히 제약적일까? 뭐 이런 거 올렸습니다. 갑자기 왜 올렸을까요? 할 말이 있으니까 올렸겠죠. 하고 싶은 말이 있었으니까 올렸던 걸 겁니다. 지금 순간에서요. 내용인즉 아까 보여드렸던 이 그래프가 핵심입니다. 이 그래프 같이 한번 보시죠. 여기 위에 요 회색 부분 보이시죠? 이 회색 부분. 이 회색 부분이 충분히 제약적인 금리 범위를 나타냅니다. 이게 테일러 준칙이라고 뭐 공식 같은 게 있습니다. 뭐 스탠퍼드대 이제 테일러 교수가 만든 건데 그거 뭐 이제 조금 이제 조건 같은 거를 좀 낙관적으로 하느냐, 조금 안 좋게 하느냐, 더 보수적으로 하느냐, 그거에 따라 좀 차이가 있죠. 그거 이제 뭐 차이가 좀 있는데 여기 밑에 점선 보이시죠? 이 점선은 좀 낙관적으로 본 겁니다. 낙관적인 수치와 전망을 대입한 결과 나오는 거고, 요 촘촘한 점선 이거는 좀 더 덜 낙관적인 수준입니다. 그 사이에 있는 게 이제 회색 점이거든요. 이 회색 분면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현재 수준으로 보면 낙관적으로 봤을 때 5%, 좀 비관적으로 보면 6.5%를 좀 넘는 거로 보입니다. 6.5% 좀 넘는다. 그래서 불러드가 오늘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낙관적으로 봤을 때 가장 하단에 있다. 지금 금리 수준이. 그런 얘기를 한 거죠. 여기 그래프 보면 확실히 나오죠. 가장 하단. 좀 덜 낙관적으로 보면 6.5%를 좀 넘는 수준. 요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인플레이션 좀 확실히 때려잡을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 얘기인 즉슨 불러드는 금리를 더 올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가장 밑단에 있잖아요. 이 정도 가지고는 조금 불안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더 올리고 싶어요. 근데 요 그림을 보여줬다는 얘기는 어쨌든 6월에는 일단 동결을 찬성할 수도 있다고 보입니다. 왜냐? 어쨌든 이 범위 안에 들어오긴 했잖아요. 범위 안에 들어오긴 했기 때문에 예를 들어 파월이 7월 아니면 그 이후에 더 올릴 거야. 올릴게. 걱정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면 어쨌든 범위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불러드 입장에서 조건부로 찬성할 수 있는 거죠. 조건부로 찬성할 수 있는 거죠. 그 범위 안에 들어왔다. 근데 재밌는 게 요게 이제 불러드가 지금 6월 1일 날 보여준 거죠. 5월 12일에도 PPT를 한 번 내놓은 적이 있어요. 그때도 이제 비슷한 똑같은 그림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그때 PPT 그림이거든요. 5월 12일이에요. 그렇게 오래된 것도 아닙니다. 한 달도 안 된 거예요. 그때 수준을 보면 요 밑에 이 좀 뜨문뜨문 있는 점선, 뜨문뜨문 실선, 요게 하단이 5%가 채 안 됩니다. 5% 조금 밑돌아요. 여기 요 선이 5%거든요. 5% 조금 밑돌아요. 조금 밑도는데, 그러니까 요것도 6.5% 수준이거나 6.5%보다 조금 낮은 것 같아요. 이건 이제 5월 12일 겁니다. 5월 12일 자료. 근데 이게 이번에 6월 1일 자료가 오면 하단은 5%, 상단은 6.5%를 확실히 넘어가는 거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 그 한 뭐 20여일 사이에 이게 올라갔다는 거죠. 이게 좀 올라갔다는 겁니다. 어쨌든 그게 그 불러드가 보여준 게 요 두 그래프가 대표적이라고 보면 되잖아요. 이 그 두 그래프가 대표적인 거고, 중간에 뭘 썼든 뭐 이렇게 뭐 이것도 밑에가 낙관적인 수준, 이거는 덜 낙관적인 경우 이렇게 했죠. 뭘 썼든 간에 불러드가 하고 싶은 얘기는 5월 10일에 하고 싶었던 얘기는 요거였고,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결국 핵심이 이거예요. 뭐 그게 중간에 뭐 어떤 자료 뭐 그걸 썼던지 데이터를 얻던지 그거는 뭐 관계없고, 핵심은 결국 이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5월 10일보다 지금 약간 더 충분히 제약적인 금리 수준이 올라갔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조금 더 올라갔고, 어쨌든 지금이 그래서 5%가 가장 밑에 선이다, 그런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요 두 그래프, 이게 지금 6월 1일 거고요. 이게 5월 12일 겁니다. 요 두 개를 잘 비교해서 보시면 아, 그 사이에 조금 더 올라갔구나. 그리고 어쨌든 지금이 가장 불러드 입장, 즉 매파들이 생각하는 최하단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최하단이기 때문에 6월에는 일단 쉬고 넘어갈 수도 있겠다. 경기 부분은 조금 더 자료를 보시면 ISM의 5월 제조 PMI가 또 50을 밑돌았습니다. 시장 예상치보다 조금 낮았다는 거. 근데 이제 물가지수도 좀 많이 내려갔어요. 그 부분도 좀 있긴 합니다. 소매업체들은 조금 이게 엇갈리거든요. 계속 엇갈리는 것 같아요. 홈디포 이후로 계속 좀 엇갈리는 것 같아요. 메이시스는 어쨌든 뭐 어닝은 좀 좋았는데 매출이 조금 하회했고 올해 전체 매출 전망치도 좀 낮춰 잡았습니다. 달러 제너럴 뭐 1달러 샵 뭐 그런 비슷한 계열로 보시면 되는데 역시 매출 증가 예상치를 낮춰 잡았어요. 주가가 오늘 20% 가까이 빠졌습니다. 반면에 룰루레몬은 오늘 많이 올랐어요. 예, 장 마감 후에요. 어쨌든 매출 그리고 어닝이 괜찮았거든요. 룰루레몬은 좀 이게 좀 독특하잖아요. 예, 운동복. 저도 사실 룰루레몬 <laughs> 에서 뭐 사본 적은 없는데 조금 이제 독특하니까 어쨌든 장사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게 좀 뒤가 빠졌네요.
소매업체들 경우에 어쨌든 매출 부분 이게 좀 감소하는 업체들이 상당히 좀 꽤 있고 어닝도 좀 왔다 갔다 한다. 서로 엇갈리는 부분이 있다. 이 부분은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매출이 감소하는 것은 상당히 좋지 않은 신호니까 홈디포를 뭐 필두로 해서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건 같이 좀 항상 봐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증시 조금 더 살펴드리고 오늘 마칠게요. 반다리서치 자료 보면 개인 투자자들이 수요일이죠. 미국 시간 수요일 약 15억 달러어치의 주식과 ETF를 순매수했다. 1일 기준으로는 3개월 만에 최고치다. 그래서 이제 개인들이 마침내 주식 반등세에 좀 합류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얘기가 좀 나온다는 거. 월스트리트저널은 좀 이제 5월에 개미들이 가장 많이 순매수한 종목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보여줬거든요. 같이 한번 보시죠. 뭐 테슬라 가장 많이 했습니다. 28억 8천만 달러, 뭐 SPDR, ETF 26억 7천만 달러, 인베스코 QQQ, 뭐 아마존 보이시죠? 애플, 엔비디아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테슬라를 가장 많이 샀다. 근데 뭐 그 사이에 개별 주식으로는 아마존, 애플, 뭐 엔비디아 뭐 이런 것도 뭐 보이곤 하죠. 특히 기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개인들이 조금 들어오는 게 아닌가 그런 느낌상의 느낌이 있다는 부분. 다모다란 교수는 좀 많이들 아실 텐데 양심에 찔려서 엔비디아 주식 절반을 팔았다고 합니다. 너무 많이 올라서요. <laughs> 예, 너무 많이 올라서 양심에 찔려서 절반 정도를 팔았다고 합니다. 참고삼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슨 의미인지는 아시겠죠? 예. 그리고 이제 베어마켓 랠리다. 그럼 우리는 계속된다는 점 그런 게 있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이런 얘기를 오늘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일 이제 고용보고서 나오고 실업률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과거 사례로 보면 실업률이 올라야 그게 나중에 증시에 좋다. 왜냐? 실업률이 이제 S&P 500이 바닥을 친 다음 한 4개월 뒤에 실업률이 정점을 찍기 때문에 그래야 실업률 정점을 찍어야 그 다음에는 이제 증시가 계속 쭉 오르는 거다. 근데 지금 보면 실업률이 많이 안 오르니까 이거 아직 더 바닥이 멀었구나, 갈 길이 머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2024년 초, 그러니까 내년 초에 실업률이 4.8%로 정점을 찍을 것이다. 지금 뭐 이번 달에 3.5%, 5월 기준입니다. 5월에 3.5% 뭐 전망한다고 하니까 4.8%면 갈 길이 멀죠. 근데 계속 그렇지만 강한 노동시장, 어쨌든 그러니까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노동시장이 계속 둔화해야 그게 나중에 연준의 이제 금리 인상도 끝나고 나중에 이제 결국 증시도 바닥을 치고 나게 되니까 그게 전체적으로 증시에 중장기적으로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크레딧 스위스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양쪽이 항상 갈리는 거죠.
노동시장과 소비가 이 고난의 시기를 끝까지 이겨낼 수 있다면, 그래서 침체를 피할 수 있다면, 그러면 증시는 더 좋은 거다. 중요한 건 이제 이 고난의 행군, 이 고난의 시기를 노동과 소비가 버틸 수 있겠느냐, 끝까지 버틸 수 있겠느냐, 그런 거죠. 그 부분에 사람들이 좀 생각이 많이 갈리는 겁니다. 사실은 노동도 어차피 결국은 둔화할 거다. 근데 그 시점이 원래는 더 빨랐었거든요. 뭐 1분기, 빠르게 보면 정말 1분기 아니면 2분기에는 둔화할 거라 다들 본 사람들 좀 많이 있었는데 2분기 지금 뭐 거의 다 끝나가잖아요. 근데도 뭐 전혀 보이지 않잖아요. 물론 조금씩 보입니다만 크게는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노동이 계속 버티면서 계속 좀 이제 침체도 뒤로 밀려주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결국 이 노동과 소비, 노동이 어떻게 언제까지 버티느냐, 이게 핵심인데, 조세프 라보르냐, 이 사람은 지금이 약간 변곡점이다. 중요한 거는 한 번 둔화하면 빨리 둔화한다. 이거를 좀 봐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 여러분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노동시장이 둔화하게 할 때는, 둔화하기 시작하면 한 번에 빨리 둔화한다. 이 부분을 봐야 되겠다. 그래서 계속 그 부분, 계속 그 싸움이죠. 뭐 침체 싸움도 그렇고 노동시장이 언제 둔화하느냐, 뭐 이 부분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좀 이제 노동시장, 그리고 이제 어쨌든 연준의 시기가 다시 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연준 부분 잘 봐야 되겠습니다. 그 첫 관문, 가장 가까운 관문은 결국 내일 나올 고용보고서죠. 예, 고용보고서를 잘 보는 게 중요할 테고요. 고용보고서에 대한 이제 분석은 결국 3번 월스트리트에서 꼭 찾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괜찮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좀 계속 그 좋은 영상 전해드리기 위한 부분이니까요. 꼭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제 이메일, 회사 이메일 susopa@sadaily.com, 그 제 온라인 기사에도 나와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문의 주시거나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처음으로 좀 이렇게 전달 방식을 바꿔봤는데 괜찮으실지 모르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항상 댓글 남겨주십시오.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